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솔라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일단 큰 거 나왔는데 안 떨어지고 있죠. 이유는 제가 저번 주 일요일에 말씀드린 내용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다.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거가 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구독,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신규 구독자 이벤트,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지금 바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시장이 정말 많이 힘들죠. 그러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유자금이 이렇게 있다면 상황 자체가 조금은 더 좋아질 수 있잖아요. 무엇보다 지금 반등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 하나라도 제대로 잡게 된다면 네, 여러분들의 이십육 년의 분위기는 생각보다 좋게 바뀌어 나가게 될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분들께는 추가적으로 어떤 걸 안내해 드리고 있다. 제가 단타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간 종목이 뭔지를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이월 오일 날 신퓨처스 팔 원 이하에 잡아가지고 십 원까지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왜? 이 거래소 관련되어 있는 종목은 매출을 엄청나게 벌고 있거든요. 기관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 그 기관들이 수수료를 많이 제공을 해서 신퓨처스는 하락장 그런 것 상관없이 상황이 더 좋아지면 좋아졌지 나빠지지 않았다라는 걸 시장에서 굉장히 돋보이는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곤 해왔었었단 말입니다. 그래서 어, 야 이거 최대 실적을 기록했네. 안 잡으면 안 되겠다 싶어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던 거고, 그 이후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? 목표했던 십 원을 돌파해서 십이 원까지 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럼 요즘 고생을 좀 했더라도 요거 하나 먹었다면 네, 여러분들 숨통 트이는 요 순간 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오백만 원을 받아서 이걸 투자를 하셨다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 입에선 계속 웃음이 나왔겠죠. 그러니 할까 말까 망설이기보다는 일단 참여해서 어떤 게 있는지부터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. 대신에 마음에 들었다, 덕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마지막에더라도 구독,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타임라인 어떻다? 갑자기 솔라의 씨이오가 나갔습니다. 그러면서 그가 했던 모든 사업의 방향이 스톱이 되었어요. 근데 나가면서 기존에 있는 개발진들까지 싹 다 끌고 가다 보니까 신규로 요걸 어떻게든 컨트롤 하려는 모회사의 개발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한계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하여 원래는 그냥 rebranding도 하고 사업의 이 방향성도 다시 잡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표결에서 정족수를 채우지 못하다 보니까는 이게 멈추게 되었어요. 그래서 이 모회사 바이낸스에선 이 얘기를 했죠. 정확히 뭐라고? 기존에 있는 사업 유지는 하겠다. 다만 이 추가 업데이트 없을 것. 여기까지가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에요. 그러면 당연히 미래가 없기 때문에 상장 폐지는 확정 아니겠습니까? 그게 정확히 어제 나왔어요. 근데 왜 안 떨어지는 걸까요? 이게 갑작스럽게 등장한 내용이거든요. 그렇다란 이야기는 네, 당연히 아, 야 잠깐만 물려있는 고래가 꽤나 많겠네. 근데 그들은 이전에 이게 아무래도 백 퍼센트 지분이 바이낸스에 있다 보니까 큰 거를 노리면서 매집을 하는 움직임 보여줬거든요. 그러면 그 어떤 것도 지금 해결을 하지 못한 상황으로 꽉 쥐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 어, 한번 탈출을 위해서 방향을 잡으려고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실제로 매도 물량 없이 매집만 계속 들어왔기 때문에 아, 요 흐름이 나오게 된 거구나 라고 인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요즘 시장의 트렌드, 유행이 뭐였나라는 걸 보면 이 박스를 그리면서 윗꼬리가 계속 달리면서 횡보가 나옵니다. 근데 이전에 있는 고점 부근 돌파한다. 다시 돌파하더라도 금방 떨어지고 보통은 요 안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떨어지며 마무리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. 그럼 이번에도 이게 반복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네, 당연히 매집이 계속 들어온 자리가 여기이기 때문에 물려있는 고래가 최대한의 성과를 내기 위해 요거 반복을 시킬 거거든요. 그러면 안 떨어진 다 이유가 있구나. 요 흐름 한 번이라도 나오면 저항 뚫는 순간 이 고래 움직이면 요거 보여지게 될 테니 단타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거 따라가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일 차로 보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계속 반복이라고 했잖아요. 먹고서 조정이 나왔는데 여기서 또 기회가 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사구팔구를 못해도 앞으로 이 주일은 이어지게 될 테니 여기에서 나름 뽑아내 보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게 발 하나 걸쳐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큰 상폐빔은 아니어도 조그마한 상폐빔은 계속 반복이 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알고 놓치기가 너무 아깝다 할 수 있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제가 말씀드린 요 내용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방향을 잡아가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, 근데 여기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게 좀 복잡해요. 손도 많이 가고 이해합니다. 근데 그대로 결과 나오면 아깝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저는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보통은 돈이 없어서 투자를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 근데 영상 초반에 투자지원금 보내드린다 다 설명드리고 있잖아요. 요걸로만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일단 안내 드리는 거 받아서 이거부터 일단 매집하고 제가 전략이랑 타점 꾸준하게 공유 도와드릴게요. 그럼 여러분들은 헷갈리는 것 없이 이대로만 가면 되는 거고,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큰 장대 양봉은 못 먹어도 이러한 조그만한 양봉들은 계속 먹게 될 수 있을 거다. 앞으로 이 주일에서 길어도 삼 주일 요것만 상황 봐가면서 이어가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대신에 마음에 들었다, 덕분에 진짜로 좋은 결과를 냈다 하시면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직도 신규 구독자 이벤트 고민만 하고 있으십니까? 그냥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삼 남겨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보고 그 다음에 마음에 들면 한번 따라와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무엇보다 하락장이 비트코인, 이더리움에서 크게 왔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빠져나온 자금들이 저평가된 알트코인으로 몰려들고 있잖아요. 이거 몇 개만 먹더라도 네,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상황은 순식간에 반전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이 순간 전 여러분들이 무슨 종목을 잡아야 될지도 같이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잖아요. 그랬을 때 최근 나갔던 종목은 뭐였다? 이월 오일 단타 종목으로 신퓨처스 팔 원 이하에 잡으셔라. 여기서 안내드렸습니다. 근데 왜 하필 예언이야? 그냥 순수하게 매출이 너무 잘 나왔거든요. 이 종목의 특징, 기관을 대상으로 하는데 기관의 고빈도 매매를 지원하고 있다. 근데 고빈도 매매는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상관이 없습니다. 일 초에 수십 번의 거래를 하는데 변동성만 있으면 이들은 돈을 벌어요. 근데 매출이 엄청 잘 나오잖아요. 그러면 아, 얘가 곧 있으면 반등 일 순위가 되겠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? 근데 매출이 정말 잘 나왔고 바닥이다. 예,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안내를 드렸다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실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? 목표는 십 원이었는데 십이 원을 찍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되었다. 그러면 오백 받아서 이거 일부 따라만 오셨었더라도 여러분들 지금 어 수익 받네, 자연스럽게 다음 거 노리고 있을 수 있었겠죠? 그럼 요즘 고생을 좀 했더라도 숨통이 좀 트이지 않았겠습니까? 근데 저는 다음 종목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순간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일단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확인부터 하고 취향에 맞으면 따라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대신에 이 모든 게 너무 좋았다, 덕분에 내 상황이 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다면 그때만큼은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.